아, 야, 너무 되게 잘.
입에 들어가기 직전. 어? 아! 어! 아!
미! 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미미. 음, 음, 여기까지요. 여기까지요. 네.
여기는 저희 친구 성현이네 집 집들이로 왔는데요.
네, 저희가 여기 먹었습니다.
어, 이 집은 저희가 접수했습니다.
그렇죠. 삼천 원에 사기로 했어요, 이 집을.
네.
아, 발냄새!
아,
발냄새? 안녕하세요, 만주어머니 만주입니다. 안녕.
네, 이 집의 주인 김성현입니다. 으짜! 으짜!
어, 이렇게 성현이네 집에 온 김에 저희가 재밌게 보드게임을 하려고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코보게임에서 보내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 예쁘다시겠죠? <laughs> 화나셨나?
심술쟁이 고양이와 빙글뱅글 보물선 털기.
우가차차 우가차카 우가차카 우가차카.
어떻게 뭐 자신 있어요?
저는 뭐 아시잖아요?
아,
아,
네.
요번에 좀 벌칙이 가혹해요. 이 아파트 여기가 이십 층인데요.
이 층에서
지는 사람은 자유낙하.
아무것도 없어. 자, 그럼 지금부터 목숨을 걸어 한판.
심술쟁이 고양이.
돌림판을 돌린 후 접시에 그 숫자만큼 채소를 올립니다. 선물 상자가 나오면 다른 사람에게 채소 한 개를 선물! 자기 채소를 가장 먼저 접시에 다 올린 사람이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달려 달려 달리반.
한 개.
처음에는 좀 과감하게 이 끝에 쪽에 올려.
야, 너 죽어.
어?
그러다가 너 자유낙하 할 거야?
죽었다, 너 죽었다. 야,
야비하게.
아, 그래 그래 그래.
빵!
두 개.
나는 나는 럭키 걸이야.
해야 돼. 중요한 게 있어.
훅 내려왔어, 훅 내려왔어.
제법 묵직한데?
아! 한 개. 아! 난데?
아, 제발 나 선물 걸리기 제발.
난데? 아.
아, 무서워.
아!
야, 이건 야, 낙, 낙이면 자유낙하야.
야, 이거 아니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야, 야.
낙.
민수 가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난 솔직히 이거 자유낙하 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아,
저도 진짜.
야, 과반수.
왜냐면 제
하나 더 올릴게요 그럼.
오케이.
제일 대범한데?
아. 와.
선물.
어.
아니다, 잘 낙해서 잘 낙하다.
두 개야, 두 개.
야.
와!
오케이. 어! 선물이다!
내 지금 표정 표정 재수없는 대로 가.
아, 잉크했어. 얘 할게요.
아.
아하.
하면 저희 지는 것 같은데?
양파 줄게. 한국인은 양파니까.
지나가는 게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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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올리, 다시 올릴게.
아! 야! 야, 너무 되게 잘.
입에 들어가기 직전.
야, 빡, 빡쳤니? 야, 야, 빡쳤니? 저번에 내가 잭스페로우 순장의 해적선을 털지 않았습니까?
내가 계속 배웠어?
에? <laughs> 그때 우리가 해적선을 털어서 이 옷도 얻고 그 모자도 얻고 이 반지 목걸이도 얻었다 이마.
나야? 그래. 그래.
그 말을 제일 적게 모은 사람은 자유낙하.
자유낙하다.
지금부터 해적선 보물 털기 시작한대.
너무 무서워도 오줌 찔끔 싸지 말해.
빙글뱅글 보물선 털기.
보물선의 뒷공무니를 칼로 맞추면 보물상자 안에 금화가 떨어집니다. 정확한 타이밍에 눌러주세요. 폭탄통을 잘못 누르면 해적이 배에 부딪혀요. 가끔 멀리 튕겨나가기도 하니 빠르게 다시 꽂아주세요. 빨간 금화가 나오면 게임 끝! 금화 숫자의 합이 가장 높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바다판 밖으로 떨어진 금화는 절대 don't touch!
Let's go!
어, 뭐야? 어. 야, 야, 주워 먹기는 너, 너 자유낙하 한 번 더.
어, 우와, 와우! 오케이.
오, 금화가 나오면 끝나는 거야?
야! 야! 내 돈 훔쳐간다! 아싸! 끝, 끝, 끝.
야, 이 새끼가 내 돈 줘.
에이, 뭔 소리?
야, 끝났다. 야, 야, 몇 점인지 봐.
야, 야.
나는 무점이야, 대적이다. 야, 몇 점이야? 나 십이, 십사 점.
삼.
어, 나 팔 점.
나 십팔 점.
삼. 십구.
Yes. 어? 나 이십인데?
마, 니가 그 동해안에서 유명한 잭스페로 선장이가.
뭐, 한 번 해적은 영원한 해적 아이가.
그럼 마니 해적으로 이행시 한번 지어봐라.
갑자기
<laughs>
해바라기.
적.
적포도.
와. 해적이 되려면 첫 번째 조건.
오.
적.
적과 동침하라.
언니 멋있다.
야, 너 잘한다.
멋있다. 와.
해지는 노을을 바라보며 적과 나의 나 적과 나다.
오. <laughs> 젓갈이요? 젓갈이요? 나는 해적 중에서도 해적 왕해적이야. 내 신발때에 뭐 많아? 그 신...
김바태 놀이공원이야?
<laughs> 네. 어, 이행시 해보겠다. 햇살같이 예쁜 해적을 본 적이 있나?
저.
절대로 본 적이 없을 것이다.
아, 사투리 이용하신 건가요? 좋았네요.
리얼 자유낙하를 건 마지막 한판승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어! 아! 어! 아! 마마, 마마,
야, 내 야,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이거 해적 재판장에서 잠깐만 너를 해적 재판장에 세우겠다. 너를 해적 재판장에 세우겠다 말이야.
너무나 더러운 싸움이 됐기 때문에 <laughs> 우리는 결국 자유낙하를 가위가위보로 <laughs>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상가 죽으면 가위가위보로 결정하는 거야?
그래. 안 내면 죽는다.
아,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어.
마 이거 남기라.
근데 이렇게 니들은 죽을 순 없다 이거.
보두야 사랑한다.
안 내면 거 가위가위보!
너는 저 세상 가는 기라.
잘 가라. 즐거웠다 그동안.
내 그 친구가.
저 세상 가는 기라.
즐거웠다.
내 그 친구가.
연자?
아니, 엄마는 나는 신경 안 쓴다.
기분 좋아. 이 사람 살아있는 거 아이?
잘 가라. 즐거웠다.
미미역은 이제 우리 거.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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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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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